아, 집에 들어왔는데 콜이 올라왔네요. 좀 전에 콜이 올라왔으면 뭐 생각도 없이 탔을 텐데 지금 한 10분 정도 고민을 했는데 이걸 갔다 오면 집에 한 10시쯤에 도착하겠는데요. 10시부터 자면 되니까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대리운전.
대리운전입니다. 이거 취소해요, 기사님. 바로 빼드렸어요.
아, 취소예요?
네, 죄송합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네, 취소가 됐네요. 옷 입으려다 말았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전업대리기사 이미래입니다. 2023년 2월 15일 수요일 오전 10시쯤 됐는데 아까 7시 반 콜 취소되고 나서 집에서 운동도 하고 이것저것 하다가 이제 잠자리에 들려고 누웠습니다. 오늘 매출은 37만 5천 원 했는데 콜이 없는 와중에도 잘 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요즘처럼 일이 없을 때 딴 생각을 하게 되죠. 저도 그래서 요즘에 부쩍 잡코리아 들어가서 직장 생활을 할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. 여러분 건강검진 받아보셨나요? 전 요번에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1년 동안 햇빛 안 보고 대리운전 하면서 일을 했더니 비타민 D가 굉장히 부족하다고 결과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비타민 D 영양제는 꼭 챙겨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대리운전뿐만 아니라 햇빛을 보지 못하고 일하시는 모든 분들 비타민 D 영양제는 꼭 챙겨 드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이 시간이 제일 뿌듯합니다. 열심히 일을 마치고 나서 잠자리 들었을 때 이 기분, 여러분도 같은 생각일 것 같아요. 어느 한 가족의 가장이라면 누구나 다 열심히 살 거라 생각합니다. 자식을 먹여 살려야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혼자 벌고 있다 보니까 더욱더 열심히 살게 되는 것 같습니다. 햇빛을 보지 못하면서 일을 할 정도로 이 대리운전을 해야만 하는 상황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모든 분들의 상황을 다 헤아려 드릴 수는 없지만 이 대리운전을 하고 있는 자기만의 이유가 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 모두 너무나 고생 많으셨고요. 낮에 푹 잠하셔야 이따가 저녁 때도 일하실 수 있으니까 낮에 잘 깨지 마시고 푹 잠하시기 바랍니다. 저도 이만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불 끄러 가야 돼.